어떻게 보면 이게 파나마의 단상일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 네, 맞아요. 주무시고 계시잖아요. 강아지도 키우고 여기서 주무시고 계시고 이런 식으로. 약간 찌른내가 진동하네요. 예.
Don't go, don't go.
와, sorry.
Porque él dice que tiene plata, que él no tiene plata en efectivo. Hey, you don't have cash?
Yeah, I don't have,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omo $3 creo.
아, 오케이, 오케이. Sí, sí, sí.
Listo.
Gracias, gracias, señor.
용진님 혹시 모험을 즐기시나요?
모험을 즐기기 때문에 이렇게 전 세계 모든 나라들 다 여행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제가 지금 보면은 제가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해요. 예. 법적으로 가능한 모든 나라를 밟는다는 자체가 너무 risky하지 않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risky하죠 당연히. 예. 우리나라 안은 그리고 안전한 나라들은 comfort zone이잖아요. 안전지대잖아. 그 밖으로 나가서 뭔가 도전하고 모험한다는 건 뭐든지 risky해요. 근데 저는 세상의 모든 모습들을 여러분들한테 투명하게 그냥 있는 그대로 펼쳐 보이고 싶어요. Hello. 저거 조심하시고. 아, 맞네, 맞네. 여기 맞네. 그러니까 지금 가는 이 구시가지 가는 길이 우범지대라고 <laughs> 써 있었다. 맞아. 아, 조심해야 되겠네. 아, señor. 아, disculpe. 아, ¿qué estás haciendo?
Eso es para recargar las tarjetas.
아, recarga para tarjeta. 아, 충전하는 거. 오토부스나 저기 메트로 이런 거 충전할 때 이렇게 줄 길게 서가지고 사람들이 이걸 <laughs> Thank you. 이걸 충전을 한대 여러분. 아, 이 카드를. 와, 이 대중교통 사용하려고. 대중교통이 되게 저렴하거든요 여기 여러분. 저도 지금 대중교통 카드가 지금 3달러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거냐면 10번 쓸 수 있는 10번. 25센트가 버스고 35센트가 지하철이더만 보니까 10번 정도 쓸 수 있는 거야. Hola. 머리 이렇게 깎네 여기서는. 그냥 거리 야외에서 온. Sir, 아, puedo correte. 아, 오케이, 오케이. Sí, sí. 아, hasta luego. Hasta luego, sir. 오케이. 아, 여기서 머리 이렇게 감고 하네. 여기서 5달러, 5달러, 5달러요. 우와. 대박이다. 우와, 짱인데 여기 여러분. Hello.
와, 씨 간지난다. 한국 차가 정말 많아. 뭐 이것도 기아고 한국 차가 진짜 많다, 여러분. 야, 여기는 어떤 곳이야? 볼까? 앞에? 흑인분들 많지? 내가 어림잡아 봤을 때 한 80% 90%는 흑인분들이죠. 나라의 구성 비율이. 아, ¿qué es?
Son incienso.
아, 글로. 아, 약간 행운 막 이런 거 느낌이네, 이걸로. 아. <laughs> Muchas gracias, señor.
3 un dólar, 3 un dólar, 3 un dólar. Ah, 3 por un dólar, 3 un dólar, 3 un dólar, 3 un dólar.
아, 폭주, 폭주. 맥도날드랑 도미노 피자랑 경쟁하고 있어, 시장 바닥에서.
Para China, para Corea, por allá más están metidos por allá.
Corea del Sur, Corea del Sur, sir. 예, Corea del Sur. Hola, hola, Corea. <laughs> Transmisión en vivo, sir, señor.
Amén, amén, amén.
예, en vivo, en vivo, en vivo.
Dale.
<laughs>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señor.
Dele, cuero, cuero a la cuicotea, aquí en Corea del Sur.
<laughs> Corea del Sur. <laughs> Corea del Sur, 예.
Corea, chao.
<laughs> Viva Panama. <laughs> Viva Panama.
Viva Panamá.
Sir, is it okay?
Sí, yeah.
아, sí, okay. 아, no problem. I'm worried, man.
No problem.
This is a live TV from Korea, man. Oh, yeah, online TV. So many people watching us now here. Hello. <laughs> I'm worried, man. That's not problem.
No.
Just sleeping.
Yeah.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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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t it, got it, got it. Got it, man. Thank you, bye. 와, 여기 되게, 여기도 장사 잘 되는 데는 장사가 잘 되네. 이렇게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이렇게 기다려가지고. 우와, 제 저렴, 우와, 뭐야. 이거 1.75면은 저렴하긴 하다. 나도 사고 싶은데? 근데 저기 줄 서야 되겠지? 살려면. 여기가 광장인가 본데, 여기가 특히 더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데, 보시면은 진짜 갱단 같은 형들이 막 앞에 있어요. 아까는 버락 오바마 보고, 와, 여기서 이렇게, 여기 이제 거주하시는 공간이에요. 이 파나마 구시가지가 여러분, 지금은 옛날에는 이제 이 식민지의 그 땅이었지만 지금은 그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그리고 이 나라 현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그런 일반적인 땅입니다. Transmisión en vivo. Transmisión en vivo.
Lo
아, ¿cómo te llamas? ¿Cómo te llamas?
Darío, Darío.
Darío, ¿cómo te llamas?
Ricardo.
Ricardo. <laughs> Viva, viva Panama. Viva Panama.
Viva Panamá.
Viva Panamá, Pentágono.
<laughs> 아.
그 예전에는 이게 파나마 식민지 시대의 그 스페인과 이런 프랑스 사람들의 정착촌이었겠지만 지금은 이렇게 그냥 사람들이 사는 공간이 돼서 여기 이제 먼지 털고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주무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여기 좀 깨져 있고 폐가도 많고 여기도 집인가 보네. 이런 데가 이게 다 집이네. 여기는 또 보니까 이쪽 사람들은. 네, 일반 이제 파나마 사람들의 우리가 몰랐던 그런 공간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거구나. 야, 그 옛날에 그 건물들이 지붕도 날아가고 어떻게 보면 이게 파나마의 단상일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 네, 맞아요. 주무시고 계시잖아요. 강아지도 키우고 여기서 주무시고 계시고 이런 식으로. 약간 찌른내가 진동하네요. 그림 그려놓은 게 갱들 영역 표시라고? 오, 그런 거였어? 빈부격차가 이만큼 심각하다 이거죠. 네, 빈부격차가. 보시면 이렇게 철조망으로 돼 있고, 네, 약간 아지트 같은 느낌이 좀 들죠, 여러분 보시면. 아지트 느낌. 약간 좀 다 약간 너덜너덜 좀 다 떨어져 나가 있고, 이게 전형적인 파나마의 아파트의 풍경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그치, 보수가 안 돼 있지. 아파트들, 이게 집들 쫙 이제 가정 집들이지 이게. 오씨, 뭐야. 야, 씨, 갱단 뭐 그 아지트 막 이런 거 이런 느낌인가? 저기서 막 힙합 노래 들려오고 막. 와, 미쳤다. 빨래줄.
저기 운동할 수 있는 복지시설도 잘 갖춰져 있고요. 여기 농구도 할 수 있고. 와, 이렇게 살고 계시는구나.
Why you working with?
I'm traveling creator and
Okay. You're traveling, you are independent?
Yeah, such like that. 그리고 and also there is a Vivo on Vivo, transmission on Vivo, and we traveling together.
Okay.
And I want to show around the world the true story to my audience because some Asian people, they wonder how dangerous blah blah.
All right.
And they have a bad prejudice, right?
All right.
I want to break down over that because everywhere people live and everywhere good people.
And every world.
Yeah. People.
How the people living?
Yeah.
Oh, and you from where are you from?
From South Korea, sir. South Korea.
South Korea is where?
South Korea, Seoul. Seoul. Seoul, Seoul.
Seoul, Korea.
Yeah, Seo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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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oul.
Ah, okay, okay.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You born here or?
Yeah.
Ah, you born and you.
I'm born here, but I live in another place.
Ah.
But this place, you know, and one remodelation, building, cleaning this place.
Ah, such like your home you are staying, right?
And right.
So here, my audience told you are very nice guy.
Okay. Okay.
Yeah, <laughs> you are very nice guy.
Thank you.
What is your name? ¿Cómo te llamas?
Ramses Diaz.
Ces Diaz.
Ramses Diaz.
Ramses Diaz. You are Panaman.
What is your name? Yeah, I'm living in Panama.
I'm yo soy de Corea del Sur. Yo me llamo Kevin.
Kevin.
Kevin, Kevin, Kevin. 여러분, 이렇게 멋진 아저씨도 이렇게 살고 계시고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그 자신의 이제 거주지고 자신의 보금자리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네요, 여러분. 예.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이 아저씨도 사실 우리가 갖고 있는 그런 무서움, 겁 이런 거를 사실 우리가 들여다보면 사실 살고 있는 공간이고 하는 거죠. Maybe is there your bedroom, right?
Yeah.
Would you mind if you show that bedroom to you? It's okay?
It's okay.
Thank you, friend. 이런 식으로 이제 이 친구의 bedroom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우리 사장님의 이제 침실, 예, 침실이 되겠죠. 이렇게 여기 침실.
Where I find that?
아하.
Where I find this program? In YouTube? In what?
YouTube, you can see my YouTube channel. Do you want to see my YouTube channel? Yeah.
Yeah, okay. When I find, okay, YouTube channel, no?
You have a YouTube application? I will show you.
Okay. What is it?
So what do you do for a living here? Gangster maybe? Not gangster? Gangster? Because I heard that there are so many gangsters here, Panama.
Okay. Hey guys, me, okay. This program only YouTube, right?
Yeah, you Yeah. You can see my YouTube channel.
Tell me.
You can check my traveling story.
용진. This is my channel, sir. This is my channel. <laughs> I'm traveling YouTuber. Yeah, and also at the same time, I'm making some kind of a live TV with my people here. Yeah, I'm show around the world. Yeah. So because before coming here,
So in which TV program you gonna go tomorrow?
RTV, RTV.
I understand.
Yeah.
Our friend is coming now. He just accounting. He has.
Hello, friend.
Oh, casually, these guys.
<laughs>
Chapo, the Banco General.
여기 이런 식으로.
These guys have, hey, this is Willie, this is Chapo.
아, you are people. You are people here.
Yeah,
Hey, friend.
all here, work, living here.
Este es transmisión en vivo de Corea.
Él es un canal de vaina de Corea.
Hola, hola.
¿Qué tal? ¿Qué tal? ¿Cómo están?
<laughs> Viva, viva Panama.
Es un canal de Corea, está recorriendo el mundo.
Viva Panama.
Dice 40, 50 dólares que necesitamos una puerta.
Exacto, viva Panamá.
Viva Panama people es amable.
Estaba por allá afuera filmando, ¿sabes?
<laughs> Ah, tú es amable, amable.
Amable. Ah, la gente de Panamá. Ah, ok, sí.
Yeah.
¿Tú también quieres?
Don't go, don't go.
What, sorry?
Porque él dice que tiene una tarjeta, que él no tiene plata en efectivo. Hey, you don't have cash.
Yeah, I don't have, yeah.
He has the account. You want the number account of here?
Ah, yeah, give me. Yeah, give me.
Yeah, pasa el número de cuenta. Dáselo. Ya él mismo te lo puede pasar él mismo.
Ah, I told you.
You passing the money.
Dame la
You pass the money in the account is quick.
Uh-huh. No. I can't. I can't do that. I only have a.
Oh, come on, man.
Yeah. Just take off. Just show them. Just show them your.
Ese es mi número de cuenta.
여기 지금 보면 이렇게 자기 이제 계좌를 주면서 이 계좌로 돈을 보내라고 그러거든요, 여러분. 이 계좌로 돈을 보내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뭐 보내시든지, 뭐. 오케이, they will try, they will try. Okay. Okay, have a nice day, man. Have a nice day. Bye bye. 아니, 자기 어이가 없는데 나보고 cash가 있냐고. 내가 credit card밖에 없다고 하니까 뭘 도망을 가. 네, 경찰한테 말하면은 저 실시트 저거 말도 안 되는 건데. Hola, hola, señor. 이게 일반적인 이제 파나마 사람들의 아파트 상태가 이렇고요.
이렇게 좀 여기를 좀 쭉 지나가면은 어디가 나오냐면 아까 말했던 아사도르 코즈웨이라는 관광 명소가 나오거든요. 아, 이 길을 쭉 지나서 여기 버스 잘 가고 있고 하니까 갈 때는, 돌아갈 때는 버스를 타고 가세요, 여러분. 웬만하면. 아무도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심지어 어떤 해외여행 유튜버가 130만인지 140만인지 구독자 되는데 제가 엘살바도르는 겁먹어서 못 가고 온두라스를 갔었는데 온두라스도 가가지고 그냥 카메라 그 보면 영상 보면은 카메라 가끔가다 꺼내가지고 막 이러면서 막 아 졸라 위험해요 무서워요 막 이러면서 막 졸라 막 가끔가다 자기 막 보디가드를 하나 고용을 했어. 데리고 다니면서 같이 막 지가 그냥 여기서 막 사람들이 오면 막 차 안에서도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막 이러면서 놀라가지고 막. 그게 뭐야? 오, 파나마에 있는 프랜차이즈인 건가? 엠파나나 바나나 막 이런 건데. 오, 뭐야? 오, 신기하다. 한번 먹어볼까? <laughs> Hola. Delicioso. <laughs> Este es una transmisión en vivo. Ya, muchas coreanos nos viendo aquí. 아, hola Corea. <laughs> Hola Corea. 아, 이게 is Panama franchise. 아, 파나마. 그러면 한번 이거 한번 먹어볼까? <laughs> 러썰. 이런 식으로 구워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서 주시는 건데 가격은 한번 먹어보라고 시식 한번 해보라고. 잠시만요, 여러분. 한번 이분이 시식하라고 주셨거든요. 한번 시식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네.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게요. 오! 야, 코리아. 안에 만두 같네. 만두야, 만두. 파나마 만두. Such like dim sum. Dim sum, right? 파나마 딤섬. 파나마 딤섬. 오, 아, 이런 걸로. 아. 맛있다. 먹고 가자. 여기 먹고 가자, 여러분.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먹고 가자. 오케이, 여기서 먹고 갑시다, 여러분. 네, 여기서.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는 파나마식 엠파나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소스 주셨어요. 소스. 맛있네.
Sentí que pues que a ella le había como mojado la pierna, la otra vez Alejandro y entonces me tenía la pierna roja. Yo le dije, entonces, yo
뱅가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자메이카 똑같은 거 팔아.
y mami me tenía, y mi hijo le dice,
스페인 쪽이 엠파나다가 유명하지, 원래. 그 약간 남미 쪽이.
le dije el papi, déjeme quieta. No, yo le lo amarré con los pies y le di.
La mano roja. Y era, ya iba a llorar, ay, tía.
이거 에너지 드링크다.
Que aprenda que es que a los demás le duele. A los demás les
말따비고. 격리 문제요.
Con Melanie, le levantó mano la
격리. 격리 하나도 없어요.
Era al contrario.
여러분이 뭐 제가 보니까 어떤 유튜버가 그 영상 쓰면서 막 이렇게 격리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것 때문에 헷갈려 하시는 건데 사실 격리 없어요, 여러분. 네. 격리 없는 나라예요, 대부분 다. 특히 지금 여행하는 이쪽은 다 격리 다 없어요. 네. 남미 쪽 다.